MBC 라디오스타 비애가 이 주 연속 주인공으로 나선다. 엠씨 김구라와 대화를 나눌 예정이다. 비애는 언제 방송되는지 알고 싶다. 티비 차스미스트로 삼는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 시청률의 세 배가 생일이다. 파이널 정도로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랬다. 예심 지원자들을 관련해 방송에 선보인 칠십이 인이 모두 실력은 정상급은 아니었지만 현역이다. 신성, 트로트 아이돌 기본 이상의 노래 실력과 팬덤을 가진 참가자들도 있다. 빈에서는 실력만큼이나 뛰어난 스타성을 갖춘 참가자들도 꽤 있다. 미스트롯 삼 위 십 대 출연자들의 무대 영상은 삼백만을 돌파한 유일한 콘텐츠인데 비애와 고아인의 대결을 담은 편집 영상도 이백만 규모를 넘겼다. 최신 소식에 따르면 비애는 MBC 라디오스타 출연 제안을 받았다. 바쁜 촬영 일정에도 불구하고 김구라 선배를 좋아해 라디오스타 출연을 기쁘게 수락했다. 촬영은 지난 주말에 진행되었고 비애가 주인공으로 알려졌다. 특히 MBC 관계자는 비애가 이 주 연속 주인공이라고 밝혔다. 회의 녹화 시간이 평소보다 길어져서 방송 시간도 늘어났다. 라디오스타에서는 비애가 엠씨 김구라와 게스트들과 대화를 나눌 예정이다. 비애는 김구라를 만나자마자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선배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다. 김구라는 비애가 자신을 너무 좋아해서 깜짝 놀랐다. 삼십 분간의 토크가 끝난 후에는 게스트와 관객을 위해 약 열다섯 곡의 노래를 선보일 예정이다. 스튜디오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비애의 무대를 지켜보며 열한 살 소녀에 대한 감탄을 표했다. 비애는 모든 무대를 마친 후에 엠씨 김구라가 비애는 국보이다라며 눈물을 흘렸다. 빈예서는 아이돌로서 칭찬을 받고 감동을 받았다. 한편 엠비씨는 빈예서 출연과 관련된 라디오스타 이 회에 대한 공식 방송 일정을 발표하지 않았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다.